자식이 씨. 너 여기 멀티 먹을 거지? 너 멀티 먹을 거잖아. 너 여기 멀티 먹을 거잖아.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왜 자꾸 안 먹으려고 연기를 하고 있어 이 자식아. 빨리 와. 빨리 와 임마. 먹을 거잖아. 먹을 거면 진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지. 왜 서로 힘들게 하는 거야? 어? 왜 서로 힘들게 하냐고 이 자식아. 바로 제압했습니다. <laughs> 빠지 처음 가봤는데요. 예, 처음 가봤는데 그 재밌더라. 제가 물을 무서워해요. 제가 물을 무서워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번에 가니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지 뭔지 모르냐고요? 아니 빠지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로? 아니 빠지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뭐야? 저 진짜 충격받았습니다. 서민이라 모른다고? 아니 나도 서민이야. 나도 서민인데 빠지 알거든. 빠지가 그 뭐냐면요, 그 그 뭐야, 물놀이 하는 게 빠지예요 여러분들. 근데 재밌더라고요. 저도 처음 가봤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트리마제 펜트하우스로 이사 가신 것 맞나요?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실이 아니에요. 트리마제로 갔으면은 그냥 제가 방송을 접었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바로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지어주고요. 그 정도, 그 정도 부자였으면은, 예? 제가 어, 방송을 접어버렸죠. 암튼, 암튼 빠지 한번 가보세요. 빠지 진짜 좋습니다. 빠지 아는 사람 별로 없는 거 맞다고? 아 그래? 아니 나는 뭐, 뭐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뭐 재밌다. 내가 할 말은 뭐 재밌다 그겁니다. 물에 빠지니까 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자 일단은 앞마당 넥서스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자식이 씨. 너 여기 멀티 먹을 거지? 너 멀티 먹을 거잖아. 너 여기 멀티 먹을 거잖아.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먹을 거면서 왜 자꾸 안 먹으려고 연기를 하고 있어 이 자식아. 빨리 와. 빨리 와 임마. 먹을 거잖아. 먹을 거면 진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지. 왜 서로 힘들게 하는 거야? 어? 왜 서로 힘들게 하냐고 이 자식아. 바로 제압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제압했고요. 그 다음, 그 다음은 뭐야? 아, 해처리 짓고 있는 건 확인해줬고요. 자, 지금 저글링이 안 오는 거 보니까 제 생각에는 십이 한마당을 하긴 한 것 같은데, 어, 십이 한마당을 한 것 같긴 해요. 어, 저글링도 많이 뽑긴 했어요. 십이 합에다가 저글링 많이 뽑은 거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 팔 저글링까지는 확인했고요. 십이 저글링까지 뽑았는지 확인해주면 되겠네요. 자, overlord 찍고 우리는 코어 찍고 십이 저글링까지는 뽑아줄게 하는 게 좋긴 한데, 자, 여기서 저 에그가 드론인지 확인해줍니다. 자, 드론이죠. 그러면은 이 자식이 부유해지려고 지금, 어? 그지가 아니고 부자란, 부유, 부자란 말이야. 이 자식은 서민이 아니에요. 부자놈 참교육하러 갑니다. 이 자식이 어디 어디 돈이 많으면서 돈 없는 척을 해? 넌 죽었다리. 자, 부자저그 부자저그 때리러 갑니다. 바위 바위 바위. 자, 밑에 입구 막아버리기. 밑에 입구 막아버리기. <laughs> 밑에 입구 막아버리기. 자, 바로 Stargate 지어주고요. 자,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 친구야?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서 이제 후반 운영을 준비해주면은 되겠네요. 그리고 저글링을 많이 찍게 했어요. 제가 많이 찍게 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corsair 뛰면서 어? 와, 무섭다 무서워. 저글링이 아주 많이 뽑았어. 아주 많이 뽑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이거. 아, corsair cannon도 지어줘야겠는데 이러면서 또 히드라 할 수 있거든. 그러면서 히드라 올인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삼 캐논까지는 지어주는 게 좋다. 아, 엘빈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요즘에 좀 마, 요즘에 제가 방송을 못해가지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이제 좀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은 날이로 공격을 시작하자.
바로까지 찍고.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히드라는 아닌 것 같아. 히드라는 오지 않는 거 보니까 히드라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무엇이냐는 건데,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lair인가?
공격을 시작하자.
Lair네요.
아, 드디어
그러면 내가 또 한 번 더 나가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Scourge 왜 이렇게 빨라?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Scourge 너무 빠르잖아.
준비가 끝났다.
자, zealot 나가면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 그 다음에 빠져주고요.
전투 준비 완료.
센터까지 나가서 쫄게 해주고 저글링 찍게 만들고, 이 자식 부자에서 가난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 빠져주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pylon 너무 많이 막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아, 요즘에 안 그래도 그 익명테란이 생겼다면서요, 여러분들. 나는 왜 한 번도 안 만나봤냐?
딱 좋은 날이고.
내가, 내가 딱 쉴 때 출몰했나 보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네, 나는.
좋았어.
자, pylon 안 막히게 해주고요. 게이트 조금 더 늘려줍니다.
도움이 필요한.
아니, 나 없을 때 빈집털이 했다는 게 아니고, 아니 그냥 익명테란이 있냐 없냐 물어봤더니 뭐 익명테란 나 없을 때 빈집털이는 뭔 얘기야.
딱 좋은 날이로. 전투 준비 완료.
자, 이 정도 하면 뭐 probe도 잘 찍었고요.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뮤탈인 것도 확인해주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자, 그러면 뮤탈인 거 확인하면 two cannon까지 지어주는 게 안전하겠지. 어?
공격을 시작하자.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 자, 세 마리 잡고
도움이 필요한.
빠져주기. 안 넣어?
좋았어.
<laughs> 자, 슬슬 이렇게 때리면서 양만 올려주세요. 약 올리지만 해줘. 그러면서 상대 뮤탈 어디 있는지만 파악해주고 우리는 바로 두 게이트까지 찍어줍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뮤탈이 이쪽으로 올 때가 됐는데, 그쵸? 이렇게 오면은
공격을 시작하자.
한 대, 두 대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대, 두 대씩만 때려도 뮤탈의 체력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죠.
내 생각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어둠 토리다스.
자, 그 다음 dragoon 찍고
도움이 필요한가?
멀티 좀 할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니, 캠이 왜 자꾸 올라가지?
준비가 끝났다.
아니, 얼굴 길어 보이잖아. 캠이 자꾸 올라가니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자, 가만히 나는 돌이다. 돌처럼.
토리다스.
분명히 이제 뮤탈이랑 히드라 옵니다. 노립니다. 이거 안 노린, 안 노리면 말이 안 돼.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드디어 공격을 시작하자.
아이씨.
전투 준비 완료.
<laughs>
전투 준비 완료.
자, dragoon까지. Dragoon까지 뽑아준 이후에 바로 멀티 먹어줍니다.
도움이 필요한. 준비가 끝났다.
어이씨, high templar 잘리는 거 뭐야. 기분 너무 나쁜데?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자, 우선
준비가 끝났다.
지금 뮤탈 저거 뮤탈 소수로 엄청나게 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괘씸할 수가 없다는 거야. 바로 잡으러 가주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자, 열두 시로 먹어줄까? 여기 먹었으니까 열두 시로 좀 뻗어나가 볼까요?
준비가 끝났다.
자, 인구 좀 채우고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천천히 나가자.
도움이 필요한.
가스도 파줘.
공격을 시작하자. 나도 토리다스. 나도 토리다스.
이놈의 자식이, 어? 자, 열한 시랑 여섯 시 먹었는지 확인해주고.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자, 이렇게 병력에서만 이겨. 근데 지금 아직 옵저버가 없었단 말이야.
준비가 끝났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적극적으로 안 썼는데 이제 옵저버 생겼으니까 적극적으로 싸워줘도 될 것 같아요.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야, 하이브인가 본데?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자, 스톤크, 스톤크,
전투 준비 완료.
또 한번 스톤크.
공격을 시작하자.
자, 겁줄만큼 졌죠? 이 정도면은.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 아, 드디어
생산도 좀 해주고. 생산을 너무 안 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이것도 반땅 가야겠네.
준비가 끝났다.
결국에는 반땅 가게 되겠는데? 캐논 좀 다 지어내고.
공격을 시작하자.
어, 레덤이 어서오고.
준비가 끝났다.
반갑고. 자, 여섯 시를 먹었겠죠.
공격을 시작하자.
그쵸? 당연히 먹었겠죠.
아둔 토리다스.
이거 약간 그건데?
준비가 끝났다.
아, 이, 이거 익명적으로 누군지 알겠다. 짭제동 이 자식이 이거 싸지방, 싸지방에서 사네 아주. 어?
좋았어.
아니 짭제 이 자식 이거 군대에서 훈련 안 하고 지금 이거 싸지방에서 사는 거 이거 뭐야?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아이 참.
준비가 끝났다.
자, 하이브까지 이미 터져버렸네요. 아, 짭짤하기엔 압박이 일도 없습니다. 너가 뭘 알아? 어? 자, 살짝 빼주고 또 살짝 또 싸워주고. 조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조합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자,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도움이 필요한가?
자, 여기서 소모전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그냥 두면은 그냥 하이브 유닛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내 쪽에서 좀 아쉽단 말이야. lair 단계 유닛에서 소모전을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소모 좀 해줄게요. 좋아요. 자, 쓴 애들 공짜 아칸. 공짜 아칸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 다시 스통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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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통크. 자, 공짜 아칸. 그 다음 들어가 줍니다. 정면을 안 맞고 열한 시를 견제해?
김규훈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 자식이 자기 뼈 부러지고 있는데 수리할 생각은 없고 남을 공격하러 가? 죽어라! 빼주면서 널 잡자. 어, 아이고, 우리 뼈, 뽀, 뼈노 어서와라. 뼈노, 뼈노 반갑고. 자, 계속 압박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터널 부셔버리고. 자, 터널이 부셔졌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살리러 오기 굉장히 쉽지 않다.
내 생각은
자, 그래서 발돌인까지. 그리고 절대로 좀 조합이 안 깨지는 게 좋기 때문에 최대한 조합 살려줍니다. 자, 여기 밑에서 또 살짝 빠지면서 또 한방 히드라 와가지고요. <laughs> 양방치기 하니까 정신 못 차리겠지. 정신을 아주 못 차리겠어. 다시 한번 또 가지고 또 한번 들어가 볼까? 자, 여기서 lurker 스통크로 잡아주고요. 빠져주고요. 그 다음 lurker 또 있나요?
내 생각은
자, lurker 또 있네요. 스통크, 스통크. 나는 돈이 계속 쌓이고 계속 병력이 쌓이지만 상대는 가난하다. 상대 이제 서민이 됐어요. 나랑 같은, 나랑 같은 그런 존재가 돼버렸어. 자, 바로 들어가서 lurker 잡아줍니다.
또 lurker 잡아주세요.
같은 생각.
자, 럴커가 계속 쌓이고 있네요. 그러면은 계속 또 줄여줍니다.
그리 된다.
계속 줄여주세요. 계속.
부름에 응하.
좋아요. 자, 계속 들어가 주세요. 또 계속 들어갑니다. 지금 병력을 돌릴 때가 아닐 텐데. 너의 뼈가 부서지고 있는데 지금 병력 돌릴 때가 아니야. 막아야지. 자, 다시 한번 병력 또 긁어주고요. 가진 게 없게 만들어줍니다. 아, 아니 뭐야. 내 zealot 다 어디 갔어? 자, 어영부영 밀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좀 애매해졌네요. 우리 병력이 이제 두 부대밖에 안 남았거든? 병력이 다 죽었는데? 잠깐만. 이거 후반 운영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부름에 응하.
후반 운영에 도전해야 될 것 같아요.
카살레 템플라.
이 친구가 지금 후반을 너무 잘하는데? 로보틱스 올리고 리버까지 준비하면서.
제라. 카살레 템플라.
자, 상대가 나오네요. 아, 이 자식 부자 됐어 이제. 아, 부자 돼가지고 이제 병력 많아져가지고 그냥 막 나오잖아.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어떡하냐 이거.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
일단은 뭐 최대한 살려주고요.
그리 된다.
병력 최대한 모아주고요.
내 생각은
게이트도 최대한 지으면서 high templar로 차단해줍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제라.
길쭉아 보여주자.
그리
진짜 서민이 뭔지 보여주자. 자, 밀어주세요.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뭐 실랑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제는 저 다섯 시 라인으로 공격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섯 시 라인으로 뚫어볼까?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다섯 시 라인으로 뚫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하이템플러도 많아졌겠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뚫자.
제라.
가자.
내 생각은
다시 쪽으로 가자.
내 생각은 제라.
여기만 뚫으면은 이제 걱정할 게 없다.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오, 오, 오.
길이 정의다. 그리 되리라. 제라. 부름에 응하라.
자, 그래서 이제 한번 분명히 어딘가로 공격 올 겁니다. 제가 다섯 시로 가면 상대는 열한 시를 치게 돼요. 이게 대각선, 대각선으로 칠 수밖에 없거든요.
생각은 같은
분명히 쟤는 올 거야, 이쪽으로.
부름에 응하라. 그리 되리라.
자, 이쪽으로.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현실이랑 똑같네요. 실제 부자는 자기를 서민이라고 하고.
부름에 응
<laughs>
그리 되리라.
자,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제라.
자, 지금 멀티가 너무 많아. 너무 부자야. 끌어내려. 다시 가난하게. 다시 가난하게 만들어버려.
그리 되리라.
자, 쭉쭉 내려주세요. 리버도 갑니다.
카살레 템플라.
자, 끌어내리고 있어요, 이 자식. 이 자식을 돈을 너무 많은 곳에서 파고 있더라고. 나머지 다 없애버리고.
카살레 템플라.
자, 여기도 이제 캐논 지으면서 드랍 대비 해주면서. 드랍이다.
부름에 응하라. 제라.
드랍이에요, 드랍.
전투 준비 완료. 카살레
드랍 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막아줘야 돼요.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자, 스톤크. 스톤크. 스톤크.
제라.
막아주고.
원하는 바를 말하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이 자식 근데 아직도 돈을 많이 파는 것 같아.
카살레 템플라.
어? 뺏어, 뺏어! 뺏어!
카살레 템플라.
뺏어버려, 그냥. 여기 돈을 너무 많이 파잖아. 가져와!
가져와! 병력 내놔! 돈 내놔! Lurker 잡아주세요.
대기 중.
좋아, 이제 커널, 커널 부수고 lurker 부수고 하면은 우리의 시나리오대로 된다. 아, 저게 왜 안 깨져?
템플라.
아, 저게 왜 안 깨지지?
업그레이드 완료.
어, 커널 때문에 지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부름에 응하라.
<laughs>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나 이 개자식. 아, 이 상놈 뭐야? <laughs> 아이씨.
취아 일 센티미터님 세 개 나나 나있다.
아씨.
짝재가 입이 걸쭉하네요.